자, 오늘 가져온 주제는 오십만 원짜리 가죽 코팅을 집에서 셀프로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 시공점에서 시공하시려면 삼십에서 사십만 원, 많게는 오십만 원까지 시공비를 지불하고 하셔야 되는데, 오늘 단돈 원으로 집에서 쉽게 내 차에, 내 가죽 소파에, 내 신발에, 내 지갑에 시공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가죽 코팅을 해야 하는가? 가죽을 편리하게 관리하고 보호하고 가죽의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일단 좋은 가죽 코팅제가 필요하겠죠? 제가 생각하는 좋은 가죽 코팅제란 가격과 성능은 당연해야 되는 거고, 나와 내 아내 혹은 나의 여자친구, 나의 아이들이 같이 타는 공간에 유해한 성분이 있는 코팅제를 사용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폼포나치 레더코트. 일단 이 폼포나치 레더코트는 무기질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없고 냄새도 없습니다. 시중에 나온 제품들 중에 간혹 독한 냄새가 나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셀프로 하시기에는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색, 무취, 무해한 저희 폼포나치 레더코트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럼 시공하러 가시죠. 가죽 시트에 묻은 먼지부터 닦아내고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물로 살짝 젖은 뭐 타올이라든지 뭐 수건 이런 걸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를 새로 사셨거나 어, 타시던 자동차의 시트라도 그냥 이렇게 정리해주세요. 다른 약품 쓰지 마시고. 자, 혹여나 가죽 클리너를 사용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가죽 클리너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연마력이 있는 제품과 산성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 두 개 다 가죽에 무리하게 사용하시면 데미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이물질이 묻어서 지워지지 않는다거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가죽 복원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정말 정말 살살 지워보시고 안 되시면 그냥 내비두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가죽 시트를 다 닦으셨으면 자, 이제 제품을 사용해 봐야겠죠? 자, 스펀지 검은 면에 이 스웨이드 천을 이렇게 둘러주시고 약품을 충분히 적셔주시면 됩니다. 폼포나치 레더코트 제품은 백 밀리리터 용량이기 때문에 오 인승 차량 기준으로 삼십 밀리리터 정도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에스유브이나 십일 인승 더 큰 차들은 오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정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시공하셨을 때 지속기간은 일 년 정도고요. 두 번 정도 시공을 하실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이 년 동안 내 차의 가죽을 편리하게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친구와 나눠서 두 대를 시공할 수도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없는 무기질 제품이기 때문에 두고두고 보관하셨다가 쓰고 싶으실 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발라보겠습니다. 자, 코팅 작업을 하실 때는 항상 꼼꼼하고 빈틈이 없이 이렇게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르실 때 이 약품은 넉넉하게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흥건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백 밀리리터라는 양이 적어 보일 수 있는 양이겠지만 발라보시면 이거 다 못 씁니다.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코팅액을 다 바르셨는데도 양이 뭔가 많이 남아있다 싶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양, 세단은 삼십 밀리리터, 에스유브이는 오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정도 양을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약품은 덧칠해서 시공하셔도 되니까 충분히 사용해 주십시오. 코팅제를 다 바르셨으면 코팅제가 가죽에 스며들 때까지 삼십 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이 시중에 나온 타사 제품 중에 발수 성능을 너무 끌어높이려다 보니까 가죽 코팅제의 본연의 가죽 보호 성능이 떨어져서 시간이 지났을 때 가죽이 점점 이렇게 딱딱해지는 경질화가 일어나는 제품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 가죽 코팅제라는 것의 본질은 발수 능력은 덤이고요, 가죽을 보호하고 이 가죽을 본연 그대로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폼포나치 레더코트는 입자가 굉장히 미세하고 곱기 때문에 가죽의 표면뿐만 아니라 틈새까지 스며들어서 가죽을 오랜 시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삼십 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코팅제가 충분히 스며들고 남아있는 양을 걷어내서 닦는 거기 때문에 꼼꼼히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꼼꼼하게 닦아주셨으면 다른 쇠 타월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틈새에 약품이 남아있지 않게 잘 닦아주겠습니다. 혹시나 가죽이 아닌 부분에 플라스틱 부분이라든지 다른 부분에 묻으셨다면 젖은 타올을 이용해서 약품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죽 코팅이 완료되었는데요. 한번 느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면이 굉장히 실키해지고 굉장히 진짜 부드러워졌어요. 마치 제 와이프를 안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좋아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밝은 색의 가죽 시트를 가지신 분들. 밝은 색의 가죽 시트는 오염도 너무 잘 보이고 청바지에 이염이 있어서 파랗게 변할 수도 있고 오염이 쉽게 되는 색깔이기 때문에 가죽 코팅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어두운 색, 검은색 계열, 브라운 계열. 어, 나 어두운 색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밝은 계열의 시트는 보이면 닦기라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어두운 색의 시트들은 더러워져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염물이 쌓여가지고 내 가죽 시트가 경질화되고 엉망이 되실 수도 있어요. 어, 저는 사실 밝은 색의 시트보다는 어두운 색의 시트를 선택하신 분들께 더욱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옆자리에 누군가를 태울 일이 많으신 분. 사실 이 옆자리에 타시는 분들은 어, 내 차가 아니기 때문에 좀 신경 쓰기가 사실은 어려워요. 특히 이 비가 오는 날 차문을 열어놓고 우산을 접고 이렇게 타시기 때문에 이 문짝에 물들이 굉장히 많이 묻어요. 빗물에 가죽이 노출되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겁니다. 가죽을 망치는 겁니다. 하지만 이 폼포나치 레더코트는 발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물만 닦아주시면 됩니다. 가죽에 물이 흡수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이 패밀리카 가족들을 내 차에 태울 때 우리 아이들이 내 차에 올라타면서 나만큼 아빠만큼 차를 아끼진 않아요. 발로 차고 흙도 묻히고 이 가죽들을 더럽힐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폼포나치 레더코트로 차량을 관리하시면 우리 아이들에게도 좋고 우리 아빠들한테도 좋고, 내 가족들이 타는 차에 독한 냄새가 나거나 인체에 유해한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는 이 코팅제를 사용할 수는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무색, 무취, 무해, 무기질인 폼포나치 레더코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폼포나치 레더코트와 함께 가죽 코팅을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시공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